상락수차가버섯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희망의 소식은 폐로 전이된 유방암 환우분이 암을 이겨내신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이분은 부산에 사시는 육십삼 세 여성분이에요. 그동안의 사연을 편지로 보내주신 환우분은 유방암으로 폐에도 암이 있는 정도로만 알고 계셨고요. 자녀분을 통해서 정확히 확인해 본 결과 정확한 암과 진행 상태는요, 유방에 생긴 육종암으로 폐로 전이가 진행되었던 상황이셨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희망의 소식에서 말씀드리는 유방암은 정확히는 유방에 생긴 육종암이에요. 이 환우분이 유방암을 진단받게 된 계기는요, 계속 어깨 쪽에 통증이 있으셨고 어깨와 등으로 넓은 부위에 둔한 불편감이 있으셔서 오른팔을 많이 써서 그런가? 환우분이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지내셨어요. 그런데 친척분이 유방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혹시 나도? 이런 생각으로 유방검사를 해보셨어요. 그런데 검사 결과에서 오른쪽 유방에 암이 발견되었고요. 수술을 앞두고 여-, 수술 전 여러 검사를 하는 과정에서 폐 왼쪽에도 암이 있는 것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폐에는 일 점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두 개의 암이 있으셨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암이 다른 곳에 전이된 경우에는요, 수술을 하지 않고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분은 서울대학병원에서 유방은 우측 전절제 수술을 하셨고요. 이 이후에 항암 치료를 여섯 번, 대신 방사선 치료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유방암 세포가 항암제나 표적 치료에 반응하지 않고 호르몬 치료에도 반응을 하지 않는 이 육종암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수술 후 다른 치료는 별 효과가 없다고 병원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환우분과 가족분의 요청으로 수술을 하신 후 기본적으로 항암치료 육 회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받으셨고요. 환우분은 암이 재발하면 다른 환자분들과는 달리 항암치료나 표적치료, 호르몬 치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재발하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이후에 이 유방에 있는 육종암을 수술한 후 칠 개월이 지난 뒤에 폐 왼쪽에 있는 하엽 절제 수술을 받으셨고, 그리고 나서 항암 치료는 하지 않으시고 병원에서 지켜보자고 하여 정기적으로 검사만 받으셨습니다.
폐암 수술을 하신 후 많이 걸으면 숨이 차고 기침이 나셨어요. 폐 수술 후 삼 개월 정도까지 저희와 전화통화를 할 때도요, 계속해서 기침을 하실 정도셨지만 환우분은 재발 없이 별탈 없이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십니다. 유방 재건 수술을 하면 재발을 쉽게 발견할 수 없다고 해서 한쪽 유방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이 쓰여 대중 목욕탕은 가지 않으셨지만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셨어요. 환우분이 폐로 전이된 유방암을 이겨내기까지 하신 식사나 운동은요, 암 환자에게 흰쌀은 좋지 않다고 이야기를 들으셔서 잡곡밥으로 드셨고요. 육류 고기는 최대한 기름, 지방을 제거하여 살코기 위주로 조금씩 드셨습니다. 그 외에 가능한 채식 위주로 식사를 하셨는데 식물성 단백질뿐만 아니라 양질의 동물성 단백질도 몸에 꼭 필요하다는 것을 저희가 환우분과 자녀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살코기를 조금씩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 정도 드셨고요. 운동은 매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으셨습니다. 저희 상락수차가버섯과의 인연을 맺고 계신 많은 분들 중 수영이나 골프, 조깅, 자전거, 헬스 등 각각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요, 암 환자분들이 가장 중요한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참고로 맨발로 걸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맨발로 걸으실 땐 발이 다치지 않도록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걷는 것에 큰 어려움이 없으시면 오전에 한 시간, 오후 한 시간 이상씩 걷는 것이 정말 좋아요. 환우분은 수술 후 회복을 위해서 암에 좋은 음식으로 야채, 과일을 많이 먹으려 했는데요. 생으로 먹는 것보다 해독 주스로 먹는 것이 흡수율이 정말 좋죠. 그래서 집에서 삼 년 동안 야채, 과일을 해독 주스 형태로 열심히 잘 만들어서 드셨습니다. 환우분은 해독 주스를요, 당근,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그리고 사과나 바나나 혹은 파인애플로 삶고 갈아서 꾸준히 아침 저녁으로 드셨고요. 해독 주스를 드시면서 무엇보다 뭔가 암을 치료하고 있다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들고 불안감이 사라져 너무 좋으셨다고 합니다. 폐로 전이된 유방암. 이 환우분은 지금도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고 계시는데요. 암이 다시 재발하거나 재발 의심 소견 없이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십니다. 저희 상락수차가버섯 희망의 소식은요, 제품과 무관한 그분들의 실제 걸어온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되길 소망합니다.